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100일 프로젝트 50일차.
네, 벌써 50일이 됐네요.
네. 네, 공식 훈련을 마쳤습니다.
네, 네.
저희가 300, 100 지구력 스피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였는데요.
네네네.
어제 훈련에 대해서 총평해 주시지요.
네. 어제 훈련 총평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워밍업으로 피치 스텝 러닝을 했습니다. 이 피치 스텝 러닝은 동적 스트레칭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지만은 좋은 폼을 확보해서 스피드에 적합한 데미지를 받지 않고 굉장히 효율적인 움직임으로 스피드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감각적인 워밍업 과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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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제 제가 지켜본 바로는 잘 되는 분들도 계셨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한 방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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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주자주 이게 동작이 잘 될 수 있도록 반복 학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제 이런 워밍업은요, 이런 이제 표현 트레이닝은 체력과 상관이 없습니다. 네, 잘 표현이 된다. 정말 무의식적 상태까지 이르를 수 있도록 반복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
그건 정말 이거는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집중 노력을 하셔야 돼요. 네, 훈련량을 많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는 내가 그만큼 효율적인 상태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달리기에서 사실 만들어질 수는 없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저희도 달리기 하면서 만들 수는 있긴 하겠지만 그러한 비율이 굉장히 낮다라는 거죠.
네.
네, 달리면서 폼을 교정한다는 건 사실 되게 어려운 이야기예요.
네.
1대1 티칭으로 한다고 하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조건이다 보니까 내가 폼을 좀 더 이상적이고 탄력 넘치는 그런 러닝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피치 스텝 러닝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십시오.
그쵸. 네.
예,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발이 공중에 떠 있을 때 표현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워밍업 하고 나서 달렸을 때 보면은 저희 오픈케어 분들이 유독 트랙에서 굉장히 탄성력 있게 뛰는 걸 볼 수 있었거든요.
네.
예, 그리고 특징이 이 정경 자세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피드 영역에서 정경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지금 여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큰 근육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스피드는 나오나 폼이 무너지면 멘탈이 강해지고요. 불필요한 근육들이 개입하면서 이제 오래 더 이상 성장할 수 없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폼이 안 좋은 경우는 안타깝지만 성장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유소년들도 보면은 저희가 기록은 되게 잘 나오는데 폼이 안 좋으면 얼마 못 갑니다.
네. 네.
네, 얼마 못 가요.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그때 잠시는 사용이 돼요.
네.
잠깐 뭐 이렇게 반짝하는 경우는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땐 폼 좋은 선수 절대 못 이깁니다.
러닝은 폼이다.
예, 그래서 어저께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스피드가 가장 빠르진 않았어요.
네.
스피드 영역 중에서도 가장 낮은 영역에서 제가 스피드를 한번 해봤는데 이 정도의 영역에서는 폼이 무너지지 않으셔야 돼요. 예, 만약에 폼이 무너지고 만약에 스피드를 나왔다? 라는 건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스피드로 인해서 소화시켜내긴 했지만 부상이 발생할 확률이 되게 높은 상태라는 거죠.
네. 그쵸. 네.
그런 위험 요소를 가지고서 운동을 열심히 한다라는 거는 저는 비추천합니다. 그래서 폼이 안 만들어지면 사실 저는 운동을 바로 중단시키고 다른 과정을 갖게 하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폼이 되게 좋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완전 스피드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불완전 회복으로 100m를 약 40초 내지 뭐 42초, 뭐 많게는 47초까지도 네, 불완전 회복을 했었거든요.
45초. 네, 맞아요. 네.
그런데 어제 이 프로그램을 소화시켜내는 성과도를 보니까 굉장히 높았었어요.
네. 많이들 하셨죠?
예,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프로그램들이 여러분들한테 잘 맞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잘 맞는 프로그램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가령 저희가 많이 하는 프로그램들이 마라톤에서 5000, 3000, 1000 이거 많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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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000, 3000, 1000 또는 3000 3개, 뭐 5000 2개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성과가 굉장히 약해요.
네.
그러니까 달리다가 중간에 놔버리거나 예, 그냥 거기서 바로 운동을 중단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맞아요. 포기하고
심지어 그런 이제 5000, 3000, 1000, 뭐 3000, 2000, 1000, 1000 이런 거를 한다고 하면 안 나오세요.
맞아요.
안 나와요.
힘든 거 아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네.
동기부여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거죠. 오히려 트레이닝에 방해를 주는 건 그런 프로그램들은 과감하게 빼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저께 프로그램으로는 그 성과가 굉장히 높았었고요.
네.
앞으로 이러한 프로그램을 몇 회 더 걸쳐서 진행할 예정이고, 여러분들도 혹시 개인적으로 이제 뭔가 좀 개인적인 프로그램 운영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300, 100을 하십시오.
네. 네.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아하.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했었는데 8코스에서 400 돌고 약 한 47m 정도 불완전 회복으로 가는 그런 프로그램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네. 아, 네.
근데 이런 프로그램들의 핵심은 훈련 거리량을 많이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이 페이스 영역에서 거리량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거는 마라톤이 굉장히 좋은 성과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1000m 이 21개 하자고 하면 하프잖아요.
네. 네.
그러면 21개 하자면 과연 몇 명이나 할 수 있을까?
그렇죠.
그리고 그런 거 한번 해보면 질려서 나중에 마라톤 도전 안 한다는 거죠.
맞아요. 네.
예, 질리게 하면 안 됩니다. 운동은 재밌어야 되고요. 네, 생활체육으로는 정말 재미가 우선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재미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거기에 좀 더 체계적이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300, 100 이 프로그램을요, 지금 50개까지 한번 늘려보는 거 해볼게요.
<gasps> 50개요?
예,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부담되는데요?
네, 부담되십니까? 네. 근데 정말 이거 재밌는 게 300을 돌다가 100m 이제 조깅을 이렇게 하지, 불완전 회복 들어가잖아요.
네. 그럼 살만해요.
예, 이게 불완전 회복하는데 300 뛰다가 막 여기까지 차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회복이 되다가 네, 어느 순간 또 질주하게 되고.
그러니까요. 또 하고.
네.
밀당이 엄청난 프로그램이에요.
네, 밀당 되게 센 프로.
지루하지도 않고.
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 하시고 중간에 정말 컨디션이 안 좋으시면 100m 조깅을 하지 않고 질러 가셔도 됩니다. 질러 가서 300만 집중하셔서 계속 몸을, 그러니까 그런 거죠.
네.
소화를, 훈련량에 대한 내용을 완벽하게 소화시켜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프로그램들을 계속 진행하시면서 몸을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당장 뭐 70%, 80% 정도 소화시켜냈다 하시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평가하는 거 내려두시고 계속 이어가십시오.
아, 네네. 네.
이어가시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좋은 날도 있고, 컨디션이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고 하는데 그게 이제 이 프로그램하고 딱 맞을 때가 있어요.
맞아요. 네.
그리고 맞지 않을 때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 편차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소화를 못 시켰다고 하면 컨디션이 진짜 안 좋은 건지 아니면 몸이 아픈 건지, 그 무엇 때문에 아픈 건지, 이게 정말 부상으로 연결되는 건지 아니면 오늘 하루 종일 뭔가 신체 활동이 되게 많아서 또는 서 있는 시간이 많거나 했을 때 뭐 종아리가 붓고 발바닥에 뭐 이렇게 아까 근막들이 되게 이제 스트레스 받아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컨디션이 되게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건지를 한번 살펴보신 다음에 좀 더 몸을 좋게 만들어 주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운동이라는 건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거를 달릴 수 있다라는 건요, 여러분들은 지금 신체 기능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자꾸 뭐 어디가 컨디션이 막 떨어지고 종아리 붓고 뭐 허벅지가 막 땡기고 이런 증상이 발견되는 거잖아요.
네.
사실 운동을 하면은 이런 부분을 발견할 수 있을 조차 안 됩니다. 발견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현상이에요. 내 몸이 지금 어떻다라는 거를 운동을 통해서 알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내가 내 몸이 어디에 준하는지도 알 수 있고, 저는 미친 듯이 하라는 게 아니라 내 현재 몸 상태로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얼마나 좋은 플랜입니까?
네.
네, 건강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운동을 계속 이런 타겟을 잡고 기록을 정해놓고 운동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이 근육 상태도 오랫동안 보호해 줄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근육은 쓰지 않으면 더 퇴화됩니다.
음.
퇴화되거나 돌덩어리처럼 고착화돼 버리고 딱딱하게 굳어버리면 그거는 이제는 기능적으로 떨어지고 신체 나이, 신체 노화도 굉장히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운동을 계속 진행하면서 몸을 계속 뭉친 데 풀어주시고 혹시 통증이 발견되면 그 부분을 더 완화시켜 주시고 이렇게 계속 정성을 들이시라는 거죠.
네.
운동은 정성입니다. 네, 건강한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진짜 몸이 어디 크게 진짜 아프다, 부상이다 라고 하시면 그때는 조금 훈련을 좀 내려두시고 좀 슬로우 슬로우 해주시면서 몸을 한 번 더 살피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목요일 날부터 이제 목요일까지 진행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금요일부터 토요일 훈련은 일요일 훈련을 대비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